안녕하세요, 김현생입니다. 오늘 그 워드프레스 설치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워드프레스를 설치하는 화면인데요. 뭐 이렇게 되고, 일단 FTP에 파일 업로드 해놓고 이제 웹사이트에 접속을 하면 이렇게 뜨고요. 지금 보면 데이터베이스 이름, 이름, 비밀번호, host name 있는데, 이거는 저 같은 경우는 카페24 거를 쓰기 때문에 카페24 정보를 입력해 주시면 돼요. 이쪽은 이제 뭐라 해야 될까? 서버 정보라서 저도 일단 잠시 영상을 멈춰 놓고 이거 세팅은 제가 따로 할 예정입니다. 잠시만요. 이게 입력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 그 카페24 같은 경우에는 데이터베이스 사용자명 이렇게 떨어지고요. 비밀번호는 이게 그 별 표시가 안 돼서 제가 일단 제 비밀번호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하고 이제 입력하시고 제출하기를 누르시면 돼요. 일단은 잠시 스탑을 하고, 그러면 이게 제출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런 식으로 떨어져요. 그러면은 설치 실행하기라고 이제 하면 되시거든요. 일단은 사이트 정보 어쩌고 저쩌고 나오는데, 저는 이걸 뭐에다 쓰려고 하냐면은 그 제가 아는 교수님 거를 한번 그린실버 센터인가? 그린실버 머시킹인데 잠깐만요. 뭐 봅시다. 뭐 그린실버를 일단 잡죠. 그린실버 센터 뭐 이런 식으로 잡자. 그리고 사용자 이름은 뭐냐면 그 WP 로그인에 로그인하는 아이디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admin 그냥 해서 하면 되고요. 이거는 비밀번호를 본인이 정하고 싶으면 비밀번호를 일단 입력을 해요. 그리고 나서 비밀번호를 허접한 걸 했다. 그럼 약한 비밀번호 사용하기 확인을 해줘요. 일단은 443322 21 이렇게 해놓고 제가 패스워드 바꾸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메일 같은 경우에는 자기 이메일 주소를 적어주면 되고, 이렇게 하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개인용으로 쓰시는 분들은 요거 체크해 주시면 검색 안 되고요. 그냥 뭐 검색 잘 되려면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갖고 이제 워드프레스 설치하기 누르시면 이제 비밀번호를 가상으로 했으니 일단 복사를 해놓고 워드프레스 설치하기 하면 일단 됐고, 로그인을 하면 이런 식으로 떨어져요. 그러면은 로그인을 이렇게 한다.
처음에 로그인하면 이렇게 떨어지면요, 가장 중요한 게 지금 사용자 있잖아요. 사용자 여기에 뭐가 있냐면 사용자의 이제 편집이라고 이렇게 누르면 비밀번호를 바꿀 수가 있어요. 아래 가면 뭐 있냐면 새 비밀번호 설정이라고 있어요. 여기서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하면 약한 비밀번호 선택 누르고 프로필 업데이트를 하면 되거든요. 일단 저도 편하게 쓰려고 일단 바꿔놓고 일단은 멈춰놓고 다시 일단 비밀번호를 다시 바꾸고 나서 로그인을 한번 해봐야죠. 로그인을 하면 이렇게 떨어집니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뭘 하냐면 관리자 패널이 있으니까 요거를 이렇게 해서 두 개를 켜요. 그러면 이게 실질적으로 지금 홈페이지 사용자 면에서 지금 보여지는 거고 이게 관리자인 건데, 중요한 게 이 상태에서 그 테마를 일단 바꿔야죠. 테마가 뭐냐면 외모에 보면 테마라고 있죠. 그럼 2021 뭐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건 안 이뻐요. 이게 파일에 업로드하는 방법이 있고 바꾸는 게 있는데 그런 거 말고 모양을 좀 인기, 이게 쇼핑몰 같은 거를 지금 해야 되는 상황, 특성 필터로 해서 포트폴리오, 전자상거래 이 정도 한번 찾아볼까요? 이 정도로 해서 적용을 하면 지금 일단 나오는 상태, 일단은 요렇게 떨어지고요. 요런 것도 괜찮네. 어차피 이거는 하고 나서 계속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그러면은 한번 설치를 한번 해봐 드릴게요. 이걸 설치를 하면 이렇게 뺑글뺑글 도는 게 이게 지가 자동으로 인터넷에서 받아서 설치가 돼요. 그리고 활성화를 누르면 적용이 된 거고, 실시간 미리 보기를 하면 먼저 보이는데 저는 귀찮기 때문에 그건 하지 않고, 그럼 이렇게 누르면 화면이 쫙 바뀌죠. 일단은 이 정도만 해도 이쁘다. 네, 일반적인 홈페이지 모습은 아니죠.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홈페이지 모습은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거를 바꿔가는 거를 제가 어차피 메뉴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한번 영상을 계속 찍어서 유튜브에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한상이었습니다.